이번에는 pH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굉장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커피라는 게. 맛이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걸 좀 객관화한 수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숫자를 보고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수치화하려는 노력이 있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 신맛의 척도를 pH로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pH를 측정을 이렇게 막 해봤는데 pH와는 상관없이 커피의 신맛 강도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pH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그래서 좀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일단 pH를 한번 이해하기 위해서 잠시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pH는 수소이온의 농도예요. 수소이온이라는 게 뭐냐면 수소가 이렇게 있는데, 수소 같은 경우에는 원자랑 전자, 원자 안에는 전자가 있죠. 근데 이 전자를 수소는 하나를 좀 잃어버리려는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수소를 하나 잃어서 마이너스를 잃어서 이렇게 플러스 형태가 된 뭐 이런 거를 수소이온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가 물에 얼마나 많이 녹아있냐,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수소이온의 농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너무 그 숫자가 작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 속에 수소이온이 막 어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녹아있는 게 아니에요. 막 수십 개가 녹아있어요. 수억 개 막 이렇게, 이렇게 녹아있거든요. pH가 여러 가지 사연에 의해서 숫자가 낮아질수록 산성이에요. 신맛이 강해요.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칠이 이제 중성이거든요. 이 칠을 기준으로 팔, 구, 십 쭉쭉쭉 해서 십삼 숫자 쭉 작아지면은 이제 산성이고, 여기가 이제 산성이고, 여기로 가면은 이제 염기성 이렇게 말을 하죠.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레몬, 뭐 콜라 이런 친구들이 들어가고, 뭐 여기로 들어가면 뭐 비누 이런 게 이제 염기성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커피 같은 경우는 뭐 커피마다 좀 다르고 농도마다 좀 다르겠지만 보통 사, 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삼 점대로 가는 것도 있었고 이 범주 안에 들어가는데, 그럼 커피는 굉장히 강한 신맛을 내야 하는 음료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pH는 왜 그러면은 신맛 척도가 될 수 없을까? 자, 일단은 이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약산과 강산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산이라는 거는 물에 녹았을 때 약한 산이고요. 물에 녹았을 때 강한 산이 이제 강산인데요. 근데 약산과 강산의 기준이 뭐냐 하면은 해리도예요. 해리도. 해리도가 뭐냐면 산 성분이 물속에 녹아서 수소이온이 녹는단 말이에요. 근데 수소이온을 내보내는 비율이 좀 달라요. 이렇게 좀 설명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염산은 에이치씨엘이라 그래요. 얘는 수소이온과 염화이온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게 에이치씨엘 염산인데요. 정확한 건 아닌데 제가 이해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염화이온이 예를 들어서 세 개가 있어요. 자, 이 친구가 물에 녹아요. 염산. 염산은 굉장히 강산이거든요. 강산들은 대부분 물에 녹으면 백 퍼센트 해리가 돼요. 그러니까 수소이온 따로, 염화이온 따로 이렇게 분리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위에 그림이 이제 이런 자료화면이 있는데 보시면은 수소이온, 염화이온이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들이 전부 다 이렇게 서로 분리된 형태를 볼 수 있죠. 얘네들이 원래 짝꿍이었는데 둘이 분리된 거예요. 짝꿍이 얘네들 짝꿍이었는데 분리됐죠. 짝꿍인데 분리됐죠. 짝꿍인데 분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물속에 수소이온이 몇 개나 있어요?
네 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네 개가 녹았는데 네 개가 다 분리가 된 거죠. 강산이에요. 이런 친구들이 pH를 재면은 굉장히 낮게 나와요. pH가 낮게 나온다는 거는 높은 산성을 띠고 있다, 이런 이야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pH가 낮으면 산성이 높다. 근데 반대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아세트산인데요. 아세트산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인데 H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구성이. 그래서 얘도 산인데, 일단 수소이온이 분리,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산인데, 얘 같은 경우 지금 네 개가 녹았는데 네 덩어리를 물속에 녹였는데 하나, 둘, 셋, 세 개는 어, 어때요? 분리가 됐나요? 분리가 안 되고 그대로 있죠. 그럼 네 개가 녹았는데 그 중에 하나만 지금 얘가 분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수소이온 pH를 측정을 했더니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산성이긴 하지만 약한 산으로 이제 취급이 되는 거예요. 산성이긴 하지만 숫자로 치면은 막 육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강한 산이기 때문에 막 이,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숫자가 낮을수록 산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pH를 재면은 얘가 굉장히 높게 나와요. 얘는 pH가 굉장히 낮게 나오겠죠. 뭐 얘는 물론 <laughs> 먹을 수는 없겠죠. 염산이니까. 아, 염산 먹으면 혀가 녹겠죠. 그럼 안 되니까. 어? 그러면 물속에 수소이온이 많으면 그만큼 신맛을 많이 내니까 강한 산, 그리고 신맛을 많이 내고 어, pH가 낮고 어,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신맛을 느끼는 과정을 이해해보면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다시 요걸 <laughs> 이해하기 위해서는 산도라는 걸 이해하면은 좀 쉬워요. 산도, 크라운 산도 아닙니다. 산도랑 pH, 이걸 사람들이 동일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동일하지 않습니다. pH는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장비를 이용해서 pH 적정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pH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전자기기로 간단하게 측정을 하겠죠. 물속에 딱 집어넣으면은 pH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산도를 우리가 체크할 때는 중화적정이란 거래요. 중화적정이라는 건 뭐냐면 산과 염기가 만나면 물이 만들어지거든요. 물이 만들어지는데 이 방법을 통해서 pH가 중성 칠이 될 때까지, 뭐 예를 들면 내가 산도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산이야 이 친구가. 그러면은 염기를 계속 집어넣어요. 염기를 집어넣어서 둘을 자꾸 중화를 시키는 거예요. 염기를 집어넣으면은 산이 중화가 되겠죠. 근데 뭐 좀 더 집어넣어, 어떻게 또 중화가 될 거야. 또 집어넣어, 중화가 돼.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물질에 이 친구가 점점 수소이온이 점점 사라져요. 정확하게 이제 염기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 이온이라는 친구가 들어가면서 어, 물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럼 얘가 얘를 집어넣으면 얘가 사라지고 또 집어넣어 사라져, 또 집어넣어 사라져, 또 집어넣어 사라져, 또 집어넣어 사라져, 또 집어넣어 사라져. 그래서 전부 다 수소이온이 제거됐을 때 역으로 추적하는 거예요. 나는 이 친구를 중성이 되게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산화 이온을 넣었는가, 이걸 역으로 추적하면은 아, 얘가 사실은 수소이온이 여섯 개 있었겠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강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게 뭐 우리 이론처럼 되는데 약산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약산도. 왜 약산도 많이 들어가냐? 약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씨오오 마이너스가 있고 수소이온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만 분리되고 나머지는 제가 분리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수산화이온을 집어넣어요. 적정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서 제거가 돼요.
그쵸? 얘를 집어넣었으니까. 그러면 우리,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그럼 얘는 하나밖에 해리가 안 됐으니까 하나만 집어넣으면 중화가 되는 거 아닙니까? 얘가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사연에 의해서 어? 한 친구가 분리됐는데 분리된 친구가 사라졌네? 그럼 나도 분리돼야겠다. 내가 대신 분리가 돼야겠다 하고 이 친구가 갑자기 해리가 돼요. 그러면서 분리된 친구를 제거했기 때문에 이제 중성일 것처럼 보이지만 중성이 아니라 다시 이 친구가 분리가 되면서 산성이 돼. 그럼 또 집어넣어. 그럼 또 제거돼. 그러면 얘가 가만히 있던 친구가 또 지가 분리가 돼. 그럼 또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실제로 적정을 해보면은 약산이더라도 약산이어도 산도를 구해보면, 즉 중화 적정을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수산화 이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산도랑 pH는 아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제 이거랑 맛을 느꼈을 때 실제 신맛이랑 뭐가 다르냐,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신맛을 느끼는 거는 이온 채널이라는 어떤 통로를 통해서 수소 이온이 지나가면은 이제 어떤 전기적인 신호가 발생하면서 어우 이거 시다 이렇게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세포벽이 이렇게 있고 벽에 통로가 있는데, 강산으로 얘기해 볼게요. 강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수소 이온이 이미 분리가 돼 있죠. 바깥쪽에서 이게 바뀌고 이게 우리 아니에요. 우리 몸 아니고 바깥쪽에 있는 수소 이온 하나가 이렇게 안쪽으로 쑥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어머나 수소 이온이 지나갔네. 전기 신호 자극을 일으켜라 하면서 아 시다 신맛 이렇게 느껴요. 근데 그럼 약산은요? 약산은 분리가 안 돼 있어요. 강산은 이미 분리가 돼 있고요. 근데 약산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세포벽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흡수가 돼. 즉 이 통로를 지나가지 않아. 그런 거죠. 이제 어렸을 때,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 저희 어렸을 때는 학교 지각하면은 몽둥이 찜질 당했거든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대용산고등학교 출신인데 저희 학교에는 유영채 선생님이라고 계셨어요. 유영채 선생님은 우리나라 필드하키계의 전설인데 그 필드하키 감독도 하시고 뭐 국가대표 선수기도 하셨어요. 유영채 선생님은 하키스틱으로 때려요, 애들을. <laughs> 근데 안 맞고 싶어가지고 뒷문 담을 담장을 넘는 거죠. 그래서 정해져 있는 통로로 가지 않고 개구멍으로 들어가서 내부에서 해리가 돼. 내부에서 해리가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이미 해리가 돼 있는 상태에 수소 이온이 통로를 지나가면서 신맛을 느끼는 게 일반적인 경로지만, 약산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그냥 직접 들어가서 그 내부에서 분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내부에서 분리가 돼서 저 출석했는데요. 그러니까 어? 이거 분명히 내 통로를 안 지나간 걸 아는데 여기 있잖아 지금 내 옆에. 음... 출석 이렇게 한 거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사연에 의해서 어, 약산도 굉장히 우리한테 자극적인 신맛이 될 수 있다. 실제로 아세트산, 우리가 아세트산은 초산이라고 하거든요. 식초 셔요 안 셔요? 셔요. 물론 농도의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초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약산이에요. 그래서 식초에 손 담궈봐요. 손 녹나? 안 녹거든요. 근데 먹었을 땐 굉장히 강한 신맛을 내죠. 약산도 강한 신맛을 낼 수 있다. 강산과 약산, 즉 pH를 통해서 우리가 신맛을 사실 비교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pH는 전혀 의미 없는 숫자가 된다. 커피 신맛에 있어서. 깊은 저 바닷속 파인애플 보글보글. <laughs>